네, 안녕하세요. 일성여행사 디자이너 한다경 과장입니다.
네, 저는 여러분 잘 아시죠? 워낙 방송을 많이 나와가지고 <laughs> 어, 일성여행사의 에, 현지, 그러니까 뭐 어, 빅토리, 그리고 어, 댕쿤, 그리고 룩스코랏, 그리고 또 하나 바로 이 빠따야의 현지 소장직을 맡고 있는 박머시기입니다.
네.
여러분, 자, 그 한 과장님, 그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.
네. 네.
뭐가? 여름 휴가가요.
여름휴가. 네.
어디로 가실 건데요?
어, 저는 중국 생각했는데요.
아, 중국 좋죠. 그 짜장면의 나라 중국 아니에요. 중국 가면 짜장면 없습니다. 그런데 중국보다는 제가 이 그 뭐니 뭐니 해도 어, 동남아시아의 최고의 휴양지인 빠따야를 한번 추천하고 싶은데 물어보실 거 없나요 혹시?
음. 네. 어, 빠따가 뭐였어? 저는 중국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추천을 하시는 이유가 뭔지 궁금한데요.
아, 그래요? 음, 좋아요. 빠따야는 정말 모든 사람들이 다 가는 곳입니다. 그러니까 동양의 파라다이스, 아니 더 나아가서 세계의 파라다이스가 있는 곳이 빠따야고요.
음. 음, 네.
우리가 아는 아, 베트남 전쟁 때 미군들이 많이 에, 거기 그 전쟁에 참여를 했는데 그분들이 그 전쟁에 지친 그 군인들의 장병들의 피로를 어, 풀어주기 위해서 바로 이 태국의 그 어, 빠따야라고 하는 어, 이 해변가에다가 그 휴양지를 만들었어요.
네. 음.
그게 계기가 되어서 어, 우리나라의 할머니, 할아버지들 효도관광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?
아, 아. 네. 어, 네, 들어봤어요.
예, 그 할머니, 할아버지들이 최초의 효도관광으로서 갔었던 곳이 그 고사리 같은 자제분들이 그 어, 용돈을 또 여행 경비를 만들어서 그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줘가지고 그 돈 가서 빠따야에 가서 구경하고 아, 왔었던 것이 최초고, 그 뒤로는 이제 이렇게 이제 젊은 사람들, 그 다음에 중년분들, 그 다음에 노년분들이 제일 많이 가는 곳이 바로 빠따야입니다.
음, 네네. 음, 네.
그래서 제가 그 빠따야의 장점은 여러분들이 뭐 이런 말씀 안 드려도 너무너무 잘 아는데, 제가 그 빠따야의 그 장점을 설명을 하자면 사실 제가 이십오 년 됐거든요.
네.
<laughs> 그러니까 뭐 강산이 어, 두 번 지나가고 곧 세 번째 오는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, 그 빠따야의 그 어, 박 박사입니다. 제가 성이 박이니까.
네.
그래서 제가 아는 상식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. 여러분들이 잘 아는 어, 워킹 스트리트라고 막 그 최고의 뭐 카페, 최고의 락, 최고의 커피숍, 최고의 그 seafood 음식, 그리고 또 최고의 볼거리 어, 등등 정말 어, 이 어린아이서부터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정말 끊임없이 그곳에 가서 어, 즐거운 기분을 만끽하고 돌아오시면서 그 주변에는 우리가 좋아하는 마사지 샵들이 쫙 줄비하게 있고 바로 앞에는 그 멋진 아, 어, 이십 킬로미터의 최고로 긴 해안이 쫙 어, 존재하고 있어요.
음. 네. 좋아하죠. 네. 음.
그리고 거기에서 낮에는 어, 이 코사무이 섬이라든지 또 이렇게 산호섬이라든지 이런 섬들을 스피드보트를 타고 가서 어, 수영도 하고 그렇게 하고 돌아오는, 그리고 또 해양 스포츠가 있는 곳으로 지금 아마 한국의 많은 여행사들이 최고 일 순위 에, 휴가 상품으로 팔고 있는 곳입니다.
네. 음. 네. 그게 바로 파타야다 이 말씀이시죠?
네네. 그래서 참 제가 어, 이 거짓말을 하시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물어보겠는데 요즘 빠따야를 안 갔다 온 한국 사람도 있나요?
네.
혹시 이북에서 넘어오셨나요?
아,
<laughs> 농담입니다. 예, 예.
그러면 저도 이번에는 한번 파타야를 가,
파타야로, 네, 파타야로 오셔야 됩니다, 과장님.
가봐야겠네요.
네네. 특히 디자인 실장님은 파타야에 오셔서 많은 영감을 받아가셔야 돼요. 그 로마 바티칸보다도 파타야에 오시면 자유로운 그 영혼들에 대한 아, 그 디자인에서 제일 중요한 게 창작성이잖아요.
네.
그 창작을 충분히 느낄 수 있고요.
맞습니다.
세계 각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오는 곳입니다. 어, 이탈리아 그 로마가 관광 어, 일 위라고 하는데 사실 두 번째가 파타야입니다. 그래서 어, 모든 사람들이 지금 파타야에 다 집중을 하는데 시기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바로 여름입니다. 여름. 우리 여름 어, 그 휴가가 곧 돌아오잖아요. 어, 말하자면 유월서부터 시작을 해서 칠월에 정점을 찍고 팔월까지 정점을 찍으면서 구월에 이제 수독을 하는 여름 휴가.
네. 네.
그 휴가를 어디로 갈까요? 라고 하는 질문에 아까 중국도 얘기했고 많은 곳도 얘기했는데 어디일까요?
파타야. 파타야 말씀하셨죠?
<laughs> 띵동 파타야입니다. 여러분 망설이지 마세요. 망설이지 마세요. 많은 분들이 파타야를 찾고 또 파타야의 여행 상품들이 뭐 여러 군데서 막 물밀처럼 홍수처럼 밀려오는데 바로 일성도 어, 파타야 상품을 내놓았습니다.
네.
그런데 일성이 누구냐?
일성은요, 아무데나 아, 이 접촉을 안 해요. 그러니까 컨택도 안 하고 손님을 송출하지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일성은 전통이 있거든요. 어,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부터 일성은 역사를 가지고 있고, 어, 골프 투어는 어, 전 세계 각 곳을 제일 처음에 손님들을 송출했어요. 그리고 제일 많은 어, 어, 골퍼들을 송출했고, 그리고 골프백을 보면 백의 그 커버 가방을 제일 먼저 만들었어요.
네.
그래서 어, 예전에는 뭐 전부 다가 다 그, 어, 이 그 파타야라든지 또 우리 어, 태국이라든지 뭐 전체 뭐 필리핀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제 그때는 인천이 아니라 김포공항 같은 데도 다 전부 다가 다 일성 여행사 카바였어요.
태국이라든지. 네.
그 정도로 어, 아주 정말 전통이 있는 어, 어, 여행사인데 이번에 이번에 아, 파타야에 연계되는 상품을 만들었는데 바로 일성 여행사에서 고민하는 게 뭐냐면 아, 여행만 가는 건 아니잖아요. 어, 제일 중요한 게 골퍼잖아요.
네.
예, 골퍼라는 거는 골프를 치는 사람을 말하는 건데, 골프 치는 사람은 그렇게 일반 패키지 여행처럼 뭐 죽기 아니면 살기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쭉 여행하다가 지쳐서 돌아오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골프, 바로 그 골프를 치기 위해서 어, 말하자면 가는 거거든요.
네. 네.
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아, 골프가 주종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어, 파타야에 가서 논다든지 뭐 어, 휴양 이런 것이 이제 두 번째예요.
관광, 휴양. 네.
그래서 어, 일성여행사에서 이렇게 체크를 했습니다. 파타야에 가는 어, 골프 투어는 많아요. 그런데 사실은 골프 투어를 파타야에 가도 골프장까지 가려면 아, 한 시간에서 오십 분 이상 가야 돼요.
네.
그러면 손님들 입장에서는 좀 지루해요. 뭐 이렇게 이동하는데.
네, 네, 네.
그런데 이런 것이 해결되어지는 그러한 어, 그 호텔은 없느냐. 또 한 가지 문제는 파타야에 그 방문을 해서 이렇게 여행 그 투어객으로 이렇게 뭐 몇 시간 뭐 이는 괜찮은데 잠을 잔다든지 하루 종일 그 파타야에 그 시간을 보낸다든지 하면 굉장히 또 이것도 어 말, 아, 굉장히 스트레스예요. 왜냐하면 너무 주변이 너무 시끄럽고 요란하니까.
네.
그래서 그러한 곳이 어디 없나 이렇게 찾던 와중에 저희 아, 그, 그, 어, 현지 그 다와 아, 그 투어에가 관장하고 있는 어, 반창, 아, 바로 이 로얄 팔라라고 하는 정말 고즈넉하고 어, 정말 바닷가가 제대로 되어 있는, 네, 전 호텔이 다 ocean view.
네. 네. 오션뷰? 네.
그래서 바다만 바라보고 와도 본전을 다 뽑는다는 거지. 힐링에 대해서. 그래서 그 아, 로얄 팔라 호텔 수영장이요, 세 개나 있어요.
네.
그리고 수영장 세 개 못해 그 밑에 개인 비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다른, 예, 다른 사람들은 못 들어와요.
어, 프라이빗 비치가 있어요.
거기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.
음.
그래서 그 백사장 비치와 백사장 비치에서 바로 딱 붙었어요. 수영장 하나가 또.
음.
그래서 그 수영장, 그 다음에 대형 수영장, 또 중간 수영장, 수영장 세 개나 있어요.
네.
그래서 엄청난 아, 그러한 아, 호텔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아, 그 파타야 투어가 되겠습니다.
파타야. 네. 네.
<laughs> 말 잘하시네. 뭐 말 못한다고 막 그러시더만. 어, 지오호스트로 가시, 가시면 되겠어.
아니, 말씀을 들으니 <laughs> 아닙니다.
<laughs> 자, 그래서 제가 이걸 이제 읽는 건 아니고 여러분, 아, 현지 식당을 좀 잠깐 소개를 하겠습니다.
네.
바로 로얄 팔라에서 바로 오 분 거리에 있는 가빠우 식당이라고 있는데요. 해변가에 붙어 있어요. 정말 낭만이 있고 멋있는 분위기가 연출되는 곳인데 각종 해산물, 각종 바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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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식이 준비되어 있는 곳이고요.
네.
또 하나는 아, 그 바로 밑에 seafood 식당이 또 있어요. 그 seafood 식당에서는 갓 잡아온 아, 바다 그 음식을 어, 먹을 수가 있어요. 그 중에서 뭐 새우, 조개, 어, 뭐 오징어, 어, 뭐 여러 가지 귤 이런 것 등등을 바로 건져온 그 어부가 아주 그 소박한 그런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있고요.
음. 음. 네.
또 하나는 회 좋아하잖아요.
네, 너무 좋아하죠.
뭐 회 다금바리 아세요?
어, 다금바리 제주에 있는 그 다금바리.
음, 그 비싼 다금바리를 먹을 수 있는 곳이 바로 해군 본부 안에 있는데 삼십 분 안에 도착을 할 수가 있어요.
음.
사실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것들은 다 파타야 투어에서 옵션으로 오는 식당들이 우리 다행히 로얄 팔라 근처에 있다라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거기서 이제 골퍼들은 또 어, 골프를 좋아하다 보니 골프를 좋아하다 보니까 아, 좀 육지에 있는 식당도 좋아합니다.
어, 네.
그래서 육지에 있는 식당 중에서 우리 한식 어, 유락이라고 이십 년 전통을 가지고 있는 한식 식당이 있어요.
네. 네.
어마어마하게 커요. 막 삼겹살에서부터 김치찌개 뭐 여러 가지 뭐 각종 뭐 뭐 부침개 뭐 뭐 파전 뭐 막걸리 막 다 있어요.
네. 음.
그래서 한국의 모든 음식점이 음식들이 다 있고요. 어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붐 아, 알로이라고 하는 어, 이 태국에서 자랑하는 아, 최고의 고급 태국 식당이 있어요. 그 앞에가 말하자면 아, 치찬이라고 어, 뭐 육성급 골프장이 있는 곳인데 진짜 이러한 어, 음식거리, 그 다음에 마사지, 스파 다 있어요.
음. 마사지. 음.
그래서 여기에서 그러면 빠따야까지 걸어서 가도 돼요? 안 돼요. 왜냐하면 어, 빠따야는 아, 가는 길이 너무 위험해요.
네.
말하자면 개들이 많고 그래서 차를 타야 되는데 차로 어, 사십 분 안에 빠따야의 번화가를 에, 가실 수가 있는 이러한 아, 이, 그 코스입니다.
코스인가요? 네.
<laughs> 여러분, 자, 박수 한번 같이 시, 치시면서 빠따야로 오세요 하세요.
네.
자, 여러분 빠따야로 오세요.
알겠습니다.